아, 형님 여기 어디예요?
밀양 왔어, 밀양.
어제는 <laughs> 경상도 두 이틀.
칠곡. 새벽 다섯 시에 출발했습니다.
<laughs> 다시 다시.
네, 오늘 빨리 이, 또 오후에 손님 오신다 해갖고 남양주에서 참 뭔지 아시죠?
예.
크레인이잖아요.
예, 예.
크레인이고 지금 보면은 쌍대릴이 들어가 있는데 어, 칠삼육급 중에서는 가장 좋다.
예.
쌍대릴 칠사육이라고 해요.
음. 네.
어우, 여기까지 좋네요. 차를 보러 왔는데 적재함하고 이런 거는 좀 안 좋네요.
예.
구십구 년식의 장비가 이천팔 년도에 구조 변경을 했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네, 제가 이제 크레인 한번 상태 한번 보고 제가 이제 매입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네. 네.
이거 같은 경우는 탑시동이잖아요.
네, 예, 탑시.
위에서 작업하는 거예요.
네네네.
스탠다드 바닥에서 하는데 이런 거는 많이 옮겼나 봐요.
아, 예, 그런 것 같네요.
네, 이런 거 많이 옮겼는데 경북 쪽이다 보니까 하부 부식이 눈이 안 오니 깨끗하냐.
예. 예. 확실히, 그러니까, 예, 확실히 육안으로 딱 티가 나요.
이게 구십구 년식이다.
그러니까, 예.
야, 어디 가면 이천구 년식, 이천십 년식 같다.
그러니까요.
십몇 년식 얼마 안 된 것 같지.
이십 년이 넘었는데, 와.
어, 하부는 경북 쪽이 끝내줍니다, 사람들.
그쵸, 예.
뭐 사람들 몰라서 그러는데 수도권 좋다 하는데 차는 경북차다.
경북, 그쵸.
왜?
경상도.
눈이 안 오니까 염화칼슘 안 풀려요.
그쵸, 예.
그래서 하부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네.
어, 타이어 상태나 그런 거
앞 타이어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어, 배터리는 좀 작은 걸 끼웠네요.
어, 그러네요.
구십짜리.
예.
예, 원래 두 개짜리 긴 걸 끼웠는데, 예, 전혀 상관없어요.
예, 그러게요.
이십사 볼트 똑같이 들어가니까.
아, 예.
안전기는 달려있고요.
네.
예, 장비는
몇 년 장비예요?
연식은 안 나왔는데 대략 한 이천팔 년 정도 온 것 같아요.
이천팔 년 정도요?
그 다음에 내리기나 이런 건 더 수리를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네.
저쪽 보시면 롤러, 롤러 보이죠?
네네네.
롤러나 이런 거 수리한 흔적이 좀 보여서 아, 수리 좀 했구나.
예. 네.
해보면 안 되는데 이건 네.
음, 돌아가네.
바닥 매트는 깔아야 될 것 같고,
예. 음, 에어컨 잘 되네.
에어컨 잘 되고.
에어컨 잘 되네, 시원하게.
키로수 사십삼만 운행을 해놓으면 사십삼만.
사십삼만.
미션도 돌리는 게 있어요. 미션 보는 거 알지?
예, 알죠? 피티오 끄래요.
위에 위에 위에. 그렇지.
미션 거는 거 한 번만 설명해 주세요, 구독자님한테.
어, 중립에 나서서 클러치를 받고 일 단부터 이 단 놓잖아요.
간단하게만. 예. 그렇지. 예.
안 걸려요.
예.
그 다음에 다시 중립 넣고 클러치 떼고 두 번 이 단.
빼고, 아.
이렇게 해서 총 육 단까지 다 해보면 걸리는 부분이 있으면 그 우리 보면 선택에 매듭 있잖아요.
예. 네. 그쵸, 그쵸.
매듭이 달아지면 따닥 걸려요.
예, 예.
더블 콘으로 우리 공식상으로는 더블 콘이나 미션 뭐 무슨 링이라 하는데 저희는 그냥 더블 콘이라 하거든요.
네네. 네네네.
이거 신주, 뭐 더블 콘, 청진해봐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매듭이 달아지면 끄덕 소리 나요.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미션 내려야 됩니다.
네. 이거 어때요, 미션?
그래서 미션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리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장비도 한번 보시려고 하시는 거죠?
<clears throat> 장비는 올라가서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악셀 케이블로 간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예. 아.
여기가 이제 감속기인데, 신감속기인데 여기 보면 베어링 들어가 있어요.
예, 맞아요.
좀 회전하면서 내가 체크도 할 거고요.
네.
그 다음에 턴테이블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유경인데 제가 테스트 한번 해볼 거고, 드릭은 좀 서는 게 있어요.
네. 네. 네네. 어, 그러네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해보고, 이런 부분 볼 때 크랙이 잘 먹는데 크랙 가는 게 없어요.
예. 네. 아, 그래요?
이런 부분적으로 이런 데 정도밖에 없잖아요.
예, 예.
크랙 먹은 건 없다.
네, 크랙 없다.
유압장치 편한 편한 돌리고.
네.
여러분, 이거 뭐냐?
뭐예요, 이거? 어?
진아, 이거 뭐야?
계약서. <laughs> 네.
네, 합의 잘해서 계약을 마쳤고요.
네.
사장님 돈 많이 주십시오.
<laughs> 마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laughs>
자, 우리가 제가 이제 차를 가서 이것도 이제 제가 인수를 받았기 때문에 차가 있어요.
네. 네.
갈 때부터 지금부터 뭐 사고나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책임을 지기 때문에 안전하게 제가 운행을 해서 차 수정하고 뭐 제가 깨끗하게 수정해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다시 인사 한번 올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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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